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시장의 장기적인 추세가 확실히 꺾인 그림은 아니지만요. 단기적인 추세는 상승세가 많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고용 등의 경제 지표들이 시장의 공포를 잠재워줄 수 있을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고요. 아마 9월 FOMC 전까지 주요 인사들의 통화 정책 관련 발언도 현재 통제되어 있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방향성을 좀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마침 또 오늘은 해리스와 트럼프 대선 토론이 있는 날이기도 하잖아요. 중요한 일정이 있는 만큼 여러분 잘 챙기시고요. 특히 시장 거래 대금 또한 많이 약한 시점이다 보니까 추석 전까지는 좀 계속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SK이터닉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꾸준히 들고 왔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많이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이제 추석 전에 또 특별한 보너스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SK이터닉스 주가의 흐름이 자, 5월 23일이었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왔다가 반등, 내려왔다가 결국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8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올라가더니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다가 드디어 오늘 전일 대비 무려 29.94%나 크게 급등하면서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장대 양봉으로 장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크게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리스와 트럼프 TV 토론이 있는 날이었잖아요. 그런데 자, 해리스가 이번에 TV 토론에 우세를 보이다 보니까 바로 신재생 에너지 강조하면서 토론에서 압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SK이터닉스의 미국의 에너지 전환장치 자, 시장 진출 이슈와 더불어서 토론 직후에는 바로 템버거로 정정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내일도 당연히 상한가 갈 거고요. 왜냐? 지금 미국에 대해선 토론 해리스 판정승이 되다 보면 당연히 2차 전지와 신재생 에너지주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 TV 토론에서 이렇게 오히려 해리스 부통령이 선전을 하자마자 오늘 국내 증시에서는요, 해리스 수혜주로 꼽히고 있는 2차 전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까지도 다 크게 상승했습니다. 특히나 LG 에너지 솔루션 자, 5.14% 오른 39만 9천원의 장을 마쳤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3.32%, 자, 삼성 SDI 9.91%, 자, 포스코 퓨처엠 8.93% 등의 2차 전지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들 종목의 동반 급등은 더욱더 두드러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SK이터닉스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저는요, 최소 시총 얼마까지요? 자, 3조 내다보고 있어요. 일단 목표가 얼마요? 자, 7만원. 대폭 상향 불가피합니다. 특히나 지금 에너지 저장장치 ESS 호황 관련된 전망과 또 배터리 가격의 하락, 관련 기술 발전 등에 힘입어서 자, 이렇게 에너지 저장장치의 설치량이 급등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이 에너지 저장장치 투자 매력이 굉장히 커요. 특히나 재생에너지의 특성상 전력 수요와 공급 불일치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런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충분히 SK이터닉스는 신재생에너지 운영회사가 알짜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더구나 지금 재생에너지 사업 매출 인식이 본격화되고 있거든요. 결국은 좋은 회사의 미래 가치가 분명 있어 보이긴 하는데 과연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어차피 갈 종목은 맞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또 새로운 이슈나 재료가 뭔가 하나 나와주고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향후에 급성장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분의 실적 반영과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7만원 빠르게 올라가면서 자, 7만원을 넘어선다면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 그럼 빠르게 제가 여러분 1차 목표가 정해드릴게요. 얼마요? 일단 3만원 제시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제 SK이터닉스 흐름을 분석하면서 지금 여러분들 필요한 자료들을 모았고요. 이렇게 현재 공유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SK이터닉스 주주님들은 빠르게 정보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직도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SK이터닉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자, 010-4984-1710으로요. SK이터닉스의 이터닉스의 이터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게 되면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확실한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더 많이 세력들에 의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물량 뺏기지 않도록 소통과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SK이터닉스가 이 3분기 매출만 보더라도 본격화되다 보니까 그 기대감 속에서 오늘 크게 상한가로 가게 된 거고요. 여기에 특히 2차 전지 또 신재생에너지 해리스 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요, 당연히 이 바이든 대통령의 친환경 정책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좀 대표적으로 SK이터닉스는 해리스의 트레이드라고 좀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에 진행된 미국 대선 후보 토론 이후에 자, 미국의 CNN 방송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자, 거기에 의하면 유권자의 63%가 해리스 부통령이 훨씬 더 잘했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잘했다라는 부분은 37%에 불과했기 때문에 자, 이런 이슈를 갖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요. 자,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400메가와트 규모의 굴업도 2단계 또 해상풍력 사업까지 이미 추진하고 있어요. 여기에 그러면 자, 지금 SK이터닉스 어떤 연관성이 있냐라는 거죠. 이 굴업풍력 개발은요, 이 굴업도의 98.2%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자, C&I 레저산업 지분 한 50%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SK이터닉스입니다. 약 30% 정도, 대우건설이 한 20% 정도 이렇게 주주로 한마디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앞으로 배터리 가격 계속적으로 하락할 거고, 기술 발전으로 인한 또 에너지 저장 장치의 설치량 크게 증가하면서 또 이렇게 해상 풍력까지 사업이 추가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해상풍력과 전력거래 사업 추진 이슈를 통해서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긍정적인 평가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제 신재생 에너지의 전문 회사로의 첫 발걸음이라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SK이터닉스를 보유해야 될까요? 많은 질문들 속에서 좀 정리해드리면 에너지 저장 장치 1위입니다. 그리고 풍력도 1위, 태양광 기반한 전력거래 플랫폼도 구축해놨고 또 연료 전지까지도 공급했습니다. 정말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 깜짝 실적까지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할 텐데요. 다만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이제 SK이터닉스의 경우에도 기업 가치를 아직 제대로 또 반영되지 않는 점이 또 근거가 될 수 있어요. 다만 지금 신재생 에너지 개발 시장 점유율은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SK이터닉스가 1위입니다. 이제 앞으로 연료 전지라든지 또 육상풍력 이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매출화 될 텐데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앞으로요. 워낙 그동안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 재생에너지 사업이 드디어 재평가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는 얘기겠죠. 사실 뭐 에너지 부분 영업수익도 올해 약 3천억 예상될 수 있고 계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다 보니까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에는요, 주가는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면서 흘러왔지만 이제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면서 거래량 실리는 가운데 주가는 어떻게 된다? 더 크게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반등하면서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호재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SK이터닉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이터닉스의 이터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고 나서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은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추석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